별로 없어서.
제가 계속하겠습니다.
계속 하도록 하죠.
3분 동안 이제.
그래서 3분 동안 끝내야 돼요, 이제. 아, 끝났어, 자네. 자네 이미 끝났다네.
아, 야, 이씨, 그만해.
계속 할 건데? 계속 할 건데? 계속 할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나 최고.
최고 기록 세웠네?
또 세웠어요. 나이스. 과연. 후후. 224. 자네는 졌다.
쿵.
방금도 19분.
짜증나.
자, 이제 3분만 촬영할 수가 있어가지고. 아, 이제.
내 시간이야.
왜? 네가 못하는 거거든? 내가 잘하는 거고.
이제 행사.
더 배워야 됩니다. 이거 행사 왠지 빨리 안 끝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용량 별로 없어서. 아, 에그, 아, 이거 에그 자르는 거 아닌가? 설마? 고마워. 자, 이제 한번 해보죠. 잠깐만 줘봐요. 이건 아닌 것 같고, 이 친구한테 가면. 말이, 뭐래. 아, 여기 있네, 전투. 전투 이거 자르면 되겠네.
자,
Easter egg라. 빨리 하시면 돼요. 1분 동안 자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빨리 해요, 빨리. 야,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이미 제가 보기에는, 과연, 이게 점수 같거든요? 이거 알 숫자로 승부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그냥 3이야, 아직. 아.
하? <laughs> 핫? 5, 4, 3, 2, 1, 끝!
아.
아이고. 달걀 6개요. 알았죠? 달걀 6개예요.
에.
달걀 6개예요, 레몬님. 알았죠?
에.
자, 이제 이번엔 제 차례입니다. 제 차례. Hi! 아니, 나 hi 못해. 아, 저 나중에 무기를 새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에. 좀 바꿔주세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괜찮은 거거든요? 오! 아, 폭탄 잘랐어. 괜찮아.
아직 연계.
이거 어차피 다 뜨네. 나 또, 아, 또 잘랐어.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땡.
아직 3개야. 아직 시간 많이 남았는데? 아닌가?
나 6개.
괜찮아. 나라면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망했어!
너 망했다.
아이씨!
알았나?